이번에 소개해드릴 극은 킬링 맥벌스입니다. 이 극은 한성대 입구역 소극장공유에서 하는 공연이었습니다. 제가 관극을 했던 2025년 3월 20일자 캐스트입니다. 모라 역의 이여진 배우, 토리 역의 남도윤 배우, 모리 역의 오혜민 배우, 맥베스 역의 김현선 배우, MC 역의 김로완 배우입니다. 티켓 수령은 30분 전부터 수령 가능하고 객석 입장은 공연 시작하기 20분 전부터 입장 가능합니다. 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 M자가 맥도날드 패스트푸드점을 떠올리게 합니다. 시작 전 무대입니다. 단촐하지만 무대 활용을 잘한 무대였습니다. 대략적 내용은 맥베스 1막 2장, 대사에 언급만 되고 등장조차 하지 않는 인물인 맥도날드의 세 딸을 등장시키며 진행되는 작품입니다. 이 극에서 재밌게 느껴졌던 부분은 맥도날드와 던컨이었습니다. 이 두 부분은 관객에게 간식을 제공하는데 그것보다 속에 있는 의미가 재밌었습니다. 먼저 관객을 그들과 같은 크루를 만들기 위해 특별한 의미가 있는 맥도날드 튀김 감자를 맥도널드라는 인물의 활용과 함께 관객들을 집중시키는 역할을 했고, 던컨을 죽이는 맥베스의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 던컨의 이름과 비슷한 던킨 도너츠를 소품으로 사용하는 것이 그것이었습니다. 또 특징이라면 특징이었던 것은 맥베스였습니다. 극이 시작하는 순간부터 끝이 나는 순간까지 한 마디의 대사가 없이 오로지 무용으로만 맥베스의 감정과 상황을 표현해내었습니다. 맥베스의 연기 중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은 신녀들의 이야기를 듣고 온 그루우가 맥베스와 함께 같은 동작으로 춤을 추는 것은 신녀들의 뜻대로 그루우가 맥베스를 조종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또 후반 장면 중 모라와 토리가 맥베스의 왕관을 나누어 쓰고 웃는 장면은 자신들의 모든 것을 이루었다는 만족감이 보인 장면이었습니다. 이 극은 특이하게도 무용과 힙합과 연극이 혼합된 연극이었습니다. 그것을 60분이라는 짧은 시간 내에 하나라도 치우치거나 튀어 보이지 않고 관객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잘 전달되었던 작품이었습니다. 극이 진행되는 내 관객 참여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관객이 전부 참여를 하기에 극내 향형은 관객도 전혀 무리 없이 편안하게 보고 즐길 수 있는 연극이었습니다. 연극 킬링 맥벌스는 2025년 3월 20일부터 2025년 4월 13일까지 하는 작품입니다. 예매는 인터파크, 타임티켓, 예스24 등 각종 예매처에서 예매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튼콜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게도 공연이 끝났습니다. 퇴장하실 분은 뒤쪽에 마련되어 있으며 저를 따라서 천천히 한 분씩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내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